일본은 감염증 확산으로 유전자 증폭 검사가 정체돼 결과를 기다리다 환자가 사망하는 등 응급의료 시스템이 사실상 붕괴하고 있다. 최근 감염증 확산으로 보건소의 업무 부담이 과중해져 피씨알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최장 일주일 정도가 걸리는 사례도 빈발하고 있다고 산케이 신문이 이십일일 보도했다. 발열 등 증상이 있어서 피씨알 검사를 받고 집에서 결과를 기다리던 중 상태가 악화해 사망하는 사례도 드러났다고 신문은 전했다. 일선 병원이나 검사기관에 과부하가 걸려 검사를 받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임을 고려하면 감염된 이들이 입원하지 못하고 사실상 방치된 상태에서 죽음을 맞는 상황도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도쿄도 내 스물세 개 특별구 보건소 중 여러 곳은 피씨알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후 실제 검사를 할 때까지 사에서 오일 걸린다고 설명했으며 최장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한다는 반응을 보인 곳도 있다고 최근 엔에이치케이는 보도한 바 있다. 양측의 보도를 종합하면 감염된 이들은 수일간 기다려 검체를 채취했더라도 일주일을 더 기다린 후에 양성 판정을 받아 입원하는 사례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 입원을 기다리다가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해 구급차를 부르더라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다는 보장이 없다. 일선 병원이 원내 감염 확산을 우려해 확진 판정을 받지 않은 의심 응급 환자 수용을 거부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감염증 환자에 대응할 수 있는 병상이 있지만 이미 가득 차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달 십이일 도쿄에서 탈수 증상 등으로 고통을 호소해 구급 이송된 남성이 이런 일을 겪었다. 그는 최초에 이송된 병원에서 씨티 촬영을 한 결과 폐렴 증상이 확인됐으나 감염 여부가 명확하지 않았고 병원 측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마이니치 신문이 전했다. 이 남성을 수용할 병원은 아홉 시간 지난 후에야 확보됐다. 도쿄 다마지구에 있는 한 이 차 구급병원 구급 책임자는 병원에서 거절된 발열 환자를 수용해 줄 수 없느냐는 의뢰가 구급대에 오십 건 이상 들어왔다고 전했다. 도쿄도에 따르면 이송할 병원을 찾는데 이십 분 이상 걸리거나 다섯 곳 이상에서 거절당하는 사례가 이달 일에서 십팔 일 약 천삼백구십 건을 기록해 작년 같은 시기에 네 배 수준이었다. 오사카부에서는 최근에 생명이 위독한 상황임에도 열일곱 개 병원에서 거절당한 환자가 있었다. 이런 가운데 제대로 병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숨지는 감염증 환자들이 최근 잇따라 확인됐다. 경찰이 최근 한 달 처리한 변사 사건 가운데 도쿄도, 사이타마현, 가나가와현, 미에현, 효고현 등 다섯 개 광역자치단체에서 열한 명이 감염된 사망자였던 것으로 파악됐다고 도쿄신문은 이십일일 전했다. 이들은 자택 또는 노상에서 사망한 이들이며 여기에는 피씨알 검사도 받지 못한 상태에서 건강이 급격히 악화해 사망한 사례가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신문은 분석했다.